다문화 가정 학부모를 위한 한국교육제도와 진학정보, 자녀의 초등학교 생활지도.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온 지호는 회사 업무로 인해 다른 지역으로 출장을 간 아빠와 전화 통화를 합니다.
우리 지호 오늘 학교 어땠니?
네, 아빠. 오늘 선생님이랑 색종이로 여우랑 코끼리 만들었는데 너무 즐거웠어요.
지호가 만든 여우 코끼리 아빠도 얼른 보고 싶은걸. 이제 두 번만 지나면 집에 가니까 그때까지 엄마 말씀 잘 듣고 사랑해요, 지호.
네, 아빠, 저도 사랑해요.
아빠와 통화를 마친 지호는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적은 알림장을 엄마에게 보여줍니다.
엄마, 오늘 알림장에 적은 것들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학교에 챙겨와야 한대요.
알림장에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준비물이 적혀 있습니다.
크레파스, 열칸 공책, 받아쓰기 공책, 줄넘기. 아, 이런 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거지? 어디서 사야 하는 걸까?
그리고 지호가 갖고 온 가정통신문에는 어린이 안심 알림이 서비스 신청 안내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호야, 이 안내문에 대해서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해 주셨니?
선생님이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신청서를 적어서 내라고 하셨어요.
그래? 어,
가정통신문의 내용을 읽어보았으나 아일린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정통신문에는 안전한 등하굣길 통학 안내문 외에도 식단 예정표 및 영양소식지라는 제목의 가정통신문도 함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아직 한국어가 어려워서 어떻게 지호에게 설명해 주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앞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아일린의 고민에 공감하시나요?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다문화 가정 자녀의 생활지도 방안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녀가 초등학교에 안정적으로 적응하기 위해서는 가정에서도 자녀의 학습 준비물, 알림장 및 가정통신문 확인 등 부모님의 관심과 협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한 교실 안에서 선생님 그리고 여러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게 되죠. 본격적으로 공동체 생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아이들은 선생님 등 웃어른께 지켜야 하는 예절, 또 친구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맺기 위한 대화법 및 올바른 행동 방안, 또 학교에서의 안전규칙, 바람직한 생활 습관 형성, 또 우리 일상에서 지켜야 하는 기초 질서 등에 대해 본격적으로 배우고 체득하게 됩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자녀의 초등학교 생활 지도와 관련해서 부모님의 구체적인 역할과 방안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자녀가 초등학교에 안정적으로 적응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생활과 관련하여 기초적인 준비사항, 그리고 초등학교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생활과 관련한 기초적인 준비사항.
지호가 학교에서 즐겁게 공부하고 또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준비물과 알림장, 가정통신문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녀가 초등학교 생활을 시작하면서 공부 시간 및 다양한 활동을 위해 필요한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마다 약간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준비물에는 학용품, 공책, 책가방 및 실내화 가방, 실내화, 그 밖의 준비물들이 필요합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학용품에는 연필, 지우개, 자, 필통 등이 필요합니다. 연필은 깎은 것으로 세 자루 정도 필요하며 진한 심 연필 및 이비 연필이 좋습니다. 지우개는 물렁물렁하고 잘 지워지는 것이 좋으며 자는 선을 그을 때 필요합니다. 필통은 쇠로 된 무거운 것이나 게임이 달려있는 것보다 플라스틱이나 헝겊으로 된 것이 좋습니다. 쇠로 된 경우 떨어뜨리면 깜짝 놀라는 시끄러운 소리가 나고 게임이 달려있는 경우 집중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다음으로 공책에는 알림장, 열칸 공책, 받아쓰기 공책이 필요합니다. 알림장은 학교에서 내일 학습에 필요하거나 생활에 필요한 내용을 안내하는 공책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쪽지를 붙여주시기도 하고 학생이 직접 쓰기도 합니다.
부모님께서는 매일 확인을 해주시고 점검을 해주셔야 합니다. 알림장은 1년에 3권 정도 필요합니다. 10칸 공책은 받아쓰기를 하거나 글 쓰는 연습을 할 때 많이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쓰는 공책으로 10권 정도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받아쓰기 공책은 5권 정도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책가방과 실내화 가방은 학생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같이 가서 착용을 해보고 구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퀴가 달리거나 지나치게 비싼 것을 구입하지 않고 가볍고 튼튼한 것을 구입합니다. 그리고 책가방 및 실내화 가방 안쪽에 이름을 적습니다. 이름을 적을 시에는 어린이 범죄 예방 등을 위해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적습니다. 다음으로 실내화는 슬리퍼 형식이 아닌 고무 재질로 된 하얀색 실내화가 아동들이 실내에서 활동하기 좋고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밖의 준비물로는 색연필, 사인펜, 딱풀, 카는 색연필, 양치 세트 등이 있습니다. 색연필은 12에서 16색에 돌려서 쓰는 색연필이 좋으며 사인펜은 12색 정도가 좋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학습 준비물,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과제, 학교의 전달사항 등은 알림장 또는 가정통신문을 통해 가정에 전달됩니다. 따라서 부모님께서는 매일 자녀의 알림장을 점검해 주셔서 담임 선생님이 전달한 학습에 필요한 준비물, 숙제 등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또한 학교 또는 학년 차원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과 중요한 사항이 안내되는 가정통신문 역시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몇몇 학교에는 다문화 언어 강사가 있어 중요한 가정통신문은 아이들 이주 배경 언어권에 따라 번역해서 제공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상황과 아직 아일린과 같은 한국어가 어려운 학부모님께서는 담임 선생님께 연락하여 어떠한 내용인지 도움을 요청해도 되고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등에 상주하고 있는 통역 지원 인력에게 부탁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알림장과 가정통신문에 대하여 좀 더 알아볼까요? 알림장의 내용으로는 학습 준비물, 숙제 안내, 담임 선생님의 전달사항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통신문에는 현장 체험학습 안내, 건강검진 안내, 일본 뇌염 예방접종 안내, 우유급식 안내, 방과 후 특기적성 프로그램 안내, 돌봄교실 안내, 안심알림이 서비스 안내 등이 있습니다. 자녀가 초등학교에 안정적으로 적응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안.
지호가 안정적으로 학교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안전한 등하굣길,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 그리고 기본 생활 습관을 바르게 형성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도 관심을 갖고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효과적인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자녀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해 우선 집부터 학교까지의 동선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집 근처 동네 구석구석을 파악하여 학교까지의 안전한 길, 주의가 필요한 장소, 아동 안전지킴이 집을 자녀가 인지하는 것이 필요하죠. 특히 위험한 상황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아동 안전지킴이 집으로 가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학교에서는 아동폭력 예방 및 유괴 예방 효과 등 아동들의 안전한 생활을 위하여 어린이 안심알림이 서비스를 도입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가입하면 자녀의 등하교 시간을 학부모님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로 알려주고 학교와 학부모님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문자 메시지를 통하여 학교 공지사항, 학교 긴급 연락사항, 학교 행사 안내 등에 대한 내용을 실시간 안내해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아동 안전지킴이 집과 어린이 안심알림이 서비스에 대하여 좀 더 알아볼까요? 아동 안전지킴이 집은 학교, 통학로, 공원 주변의 문구점, 편의점, 약국 등을 지정해 위험에 처한 아동을 임시 보호하도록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주변의 아동 안전지킴이 집 정보는 safe.go.kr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신 다음에 아동 안전지킴이 집을 클릭하신 후 아동 안전지킴이 집 찾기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변의 아동 안전지킴이 집 정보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린이 안심알림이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린이 안심알림이 서비스는 무료 알림 서비스와 유료 알림 서비스로 나뉩니다. 아동 안전 학교 공지 문자 수신 동의를 해주시면 이용 가능하시며 학교의 각종 공지사항, 알림 내용을 학부모님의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로 전송합니다. 유료 알림 서비스는 유료 서비스로 학부모 선택사항입니다. 자녀의 등하교 시간을 학부모님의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로 전송합니다. 서비스 신청 시 등하교 메시지 전송 및 비상벨 기능 무선인식 단말기를 무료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입니다. 담임 선생님은 학생들의 학교 생활 적응 및 기초 학습 태도 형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부모님께서도 알림장이나 가정통신문의 내용 파악이 어려우면 담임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실 수도 있고 자녀의 학교 생활과 전반적인 내용의 상담도 방과 후 시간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께 직접 전화나 문자 메시지, 방문으로 편하게 질문을 하셔도 좋고 가능하시다면 학교 정규 수업이 마치는 시간에 연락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학교 교육과정 설명회, 상담 주간 기간, 학부모 공개 수업 일정도 잘 파악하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자녀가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가정에서의 생활 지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규칙적인 아침 식사입니다. 저녁 9시경에는 잠이 들어서 아침에 늦지 않게 일어나 준비를 하고 아침을 먹고 등교하는 습관을 길러주시길 바랍니다. 3월 학기 초엔 학교 생활이 낯설고 적응하기 힘들어 추운 날씨 및 규칙적인 아침 식사가 되지 않아 감기에 걸리거나 배탈이 나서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매우 많습니다. 밥이 아니더라도 아침을 꼭 먹이시고 종합 비타민 등도 잘 챙기셔서 학생들이 즐겁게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숟가락, 젓가락 사용을 연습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학교에서는 점심급식 시간에 숟가락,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서툴지만 집에서도 조금씩 연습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항상 유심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내 아이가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배려와 나눔을 항상 지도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혼자 잘 씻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스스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머리나 몸에서 냄새가 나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시고 옷도 청결하게 입혀 보내주세요. 친구들 사이에서 놀림거리가 되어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하지 않도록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일 1시간 정도 책을 읽을 수 있는 꾸준한 학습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에서의 있었던 일 중 좋지 않은 일들은 학생들이 자신의 입장에서 부모님께 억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감정에 치우쳐 화를 내시지 마시고 담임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 정확한 상황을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학생이 늦거나 결석을 해야 하는 경우 미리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담임 선생님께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